쿠로카와 저택. 병원 원장 쿠로카와 다이조씨가 살해되었고 죽을 때 컴퓨터에 J, U, N이라는 글을 남겼는데 이 문장은 범인을 가리키고 있다는 모리코고로. 그리고 범인은 저 세 명 중에 있다고 하는데 다이조의 부인인 쿠로카와 미나, 장남인 쿠로카와 다이스케, 그리고 가정부인 나카자와 미나미. 그 중에 다이조를 살해한 범인은 바로 부인인 미나라고 합니다. J, U, N 세 글자가 유월을 뜻하며 유월은 물이 없는 달, 미나즈키라고 하고 부인인 미나는 자신은 유월생이라며 무고한 사람을 범인으로 만들지 말라고 화를 내는데 코고로는 당황스러워합니다. 답답한 코난은 책상 뒤로 가 코난의 꿀러라빔으로 코고로를 잠들게 하고 코고로의 목소리를 빌려 진짜 범인을 가려내는데 진짜 범인은 가정부인 나카자와 미나미, 타자로 친 J, U, N은 일어로 하면 마나미라는 글자이고 미나미의 흰 양말에는 핏자국이 묻어있을 거라 합니다. 미나미는 일 년 전 다이조가 술을 마시고 심장 수술한 환자의 아내이고 복수를 했다고 하는데 남편의 원한을 풀 수 있어 후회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게 미나미가 체포되고 코난은 코고로의 공을 세워주는데
またおっちゃんに手柄立てさせちゃったな。
사월 이십육일 아가사 박사의 집.
優作様、ミ スター優作工藤。
배달된 우편물을 확인하는 코난.
どうせほとんどがファンレターなんだろう。
대부분 아버지의 팬레터라며 본인의 팬레터는 하나도 없다고 실망하고 있었는데 그중 찾아낸 코난에게 온 편지.
にしても、俺のファンレターが一通もないってのは、もうすっかり世間からは。俺には、守谷定時。
발신자는 모리야 테이지.
あの守谷定時か。
고교생 탐정인 신이치를 감명 깊게 보고 직접 만나서 대화를 나누고 싶다 합니다.
ぜひ一度お目 にかかって お話をさせていただきたいと思 っております。 つきましては、来たるしがつにじゅうく にち火曜日、 午後さんじ はんから選択で開 かれるアフタヌ ーンティーのガーデンパーティーにご招待。
다가오는 사월 이십구일 자기 집에서 열리는 가든 파티에 초대하고 싶다 하는데 토도 대학 건축학과 교수로 일본에서 손꼽히는 건축가인 모리야가 왜 자기 따위와 대화를 하고 싶은지 의문인 코난.
そんなお偉い先生がなんで俺なんか。その代わ り私は？
모리란에게 전화를 걸어 자기 대신 코고로가 코난과 함께 가든 파티에 가달라는 신이치.
招待状には同伴者歓迎って書いてある し、ランの、あ、 そう、さんにんで行ってくれよ。招待状はもうランチのポストに入れてあるから。
모처럼 전화해서 부탁만 하는 신이치에게라는 화가 나는데 정말 여자 마음 일도 모르는 신이치입니다.
もう、たまに電話をかけてきたか と思えば勝手なんだから。いい わ、その代わ り条件がいる。条件？来週の土曜日、私とオールナイトの映画 付き合って。
그 대신 다음 주 토요일 자기와 올나이트 영화를 같이 보자는 란.
いいじゃない、 久しぶりに会うんだから。午後じゅうじに レディ。
코난은 다음 주 토요일은 너무 이르다며 당황스러워하는데 란은 꼭 오월 삼일 토요일이 아니면 안 된다며 파랑과 빨강 중 좋아하는 색을 고르라고 합니다.
ちょっと待てよ、来週の土曜はまずいだ、もっと先だ。ダメ、絶対ダメ、絶 対ごがつみっかじなきゃ ダメなの。ねえ、新 一は赤と青のどっちが好き？赤と 青？なんだよ突然。じゃ あ赤かな。
빨강을 고른 코난. 약속을 정하고 전화를 끊는 란.
あ、おい。
왜 꼭 오월 삼일이어야만 하는 건지 생각하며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한 사건 현장에서 만난 메구레.
それにしても、 なんでごがつみっかじゃなきゃダメな んだ？なんでごがつみっかに？またなんか事件？
이번에 함께 일하게 된 시라토리군을 소개시켜줍니다.
君の話は警部から聞いてるよ。
오월 사일은 신이치의 생일이라며 삼 일 저녁에 신이치를 올나이트 영화에 불러 명시가 지난 순간 빨간 폴로 셔츠를 선물로 줄 거라는 모리란.
映画に誘ってって計画。
같은 여자로서 무심한 신이치가 원망스럽네요.
そっか、ごがつよっかは俺の誕生日だ。すっかり忘れてたぜ。
모리란은 신이치와 빨간 실의 전설이라는 영화를 보러 간다며 맺어지는 남자와 여자는 태어났을 때부터 서로의 새끼 손가락이 빨간 실로 이어져 있다는 스토리의 로맨스 영화라고 하는데 젊은 남녀가 어둠 속에서 하룻밤을 보내는 게 탐탁지 않은 아빠 코고로.
あら、知らないの？
꼰대 코고로에게 이상한 생각하지 말라며 화를 내는데 신이치는 매년 자기 생일을 까먹는데 본인이 생각나게 해주고 싶다며 자기 합리화하는 란. 그리고 아빠인 코고로와 코난에게 신이치에게 들은 가든 파티를 함께 가자고 제안하는데 테이지는 유명한 건축가라며 분위기 조성하는 코난. 그리고 사월 이십구일 모리야 저택. 결국 가든 파티에 가게 된 코고로, 란 그리고 코난. 영국 십칠 세기 스튜어트 왕조 시대의 건물이라며 좌우대칭이 완벽한 구조물에 놀랍니다. 모리야는 어렸을 때부터 영국에 살아 본명인 테이지도 좌우대칭을 생각해 바꿨을 정도로 시메트리 양식에 대한 고집이 있을 거라 하는 코고로.
に預かって恐 縮です。
그때 등장한 모리야 테이지.
は じめまして、守谷定時です。
란은 신이치가 사정상 오지 못해 대신 우리가 왔다며 인사를 하는데 신이치를 보지 못함에 아쉬워하는 모리야.
そう ですか。工藤君来られないの ですか。
신이치 대신 명탐정 모리 코고로를 소개하는 코난. 인사하는 코고로와 모리야.
おお、あなたがあの有名な。
셋을 파티를 하고 있는 뒷 정원으로 안내하는데 모리야는 자신은 독신으로 요리도 잘하고 파티에 진열되어 있는 음식도 모두 본인이 만들었다며 뭐든 직접 하지 않으면 만족 못하는 성질이라고 하는데 아름답지 않으면 건축이라고 인정 안 한다며 지금의 젊은 건축가들은 미의식이 결여되어 있다고 갑자기 열을 내는 꼰대력 완충 모리야.
こう見えても独身ですからな。 ここに出ているもの すべてストーンのサンドイッチの風景。何でも 自分でやらないと気 が済まないたちなんで すよ。私は美しくなければ建 築とは認めません。 今の若い建築家の多くは 美意識が枯れています。もっと自分の 作品に責任を持たなければいけない のです。ところでモーリスがたまにはさんにんの男が 経営する会社のパソコンのキーワードを推理するので、名探偵のそれでは、これがさんにんのデータ。
갑자기 코고로에게 퀴즈를 내는데 세 남자가 경영하는 회사의 피씨의 비밀번호를 추리해보라며 그 세 명의 데이터를 코고로에게 줍니다.
パスワードはさんに んに共通する言葉でひらがなご文字。
비밀번호는 세 명에게 공통하는 단어 히라가나 다섯 문자, 란에게도 주는데 제한 시간은 삼 분.
ランさんはいか がです制限時間はさ んぷん。それでは。
파티에서 갑자기 시작된 퀴즈. 슬그머니 빠지는 모리야. 어려운 퀴즈에 하나 둘씩 포기하는데 어려워하는 코고로, 모리야가 나눠준 힌트를 보고 한 번에 추리해내는 코난. 모모타로라고 외치는 코난. 세 명의 육십 갑자라며 모모타로라고 답을 유추해낸 코난. 대단하다며 모두 코난에게 박수를 쳐주는데 코고로는 상당히 긁힌 듯합니다.
それじゃあ正解したご 褒美にコナン君には 特別に私のギ ャラリーをご案内しよう。
모리야는 정답을 맞춘 상으로 코난과 란을 본인의 화랑으로 안내하겠다는데 화랑을 구경하던 중 크로카와의 집을 발견하는 코난과 란.
ランさんもご一緒にどうぞ。いえ、私が独 立して間もない頃の作品でしてね。
크로카와 집은 모리야가 독립한 지 얼마 안 됐을 무렵 작품이라며 앞에 있는 건 모두 삼십 대 무렵의 작품이라 설명해줍니다.
この先のもの はみんなさんじゅう代の頃のものですよ。若いのはまだ未熟でね、あまり見ないで。
다리 설계한 이력을 발견하는 코난.
ところで、ランさんは工藤君と 親しいんですか？
신이치와 란의 관계를 묻는 모리야. 란은 신이치를 요즘 못 봐서 아쉽다고 하지만 일요일이 신이치 생일이라 만나기로 했고 빨간 폴로셔츠를 선물로 준비할 거라고 말합니다.
それは素敵なプレゼントです。
별걸 다 말하는 란, 당황하는 코난 아니 신이치. 베이카 시티 빌딩을 발견하는 란.
そうですが。
베이카 시네마 일에서 삼 일 밤 로비에서 신이치를 만나기로 했다며 별 소리를 다 합니다.
そうですか。このビルは私の自信作でしてね。
모리야는 이 빌딩이 자기의 자신작이라며 젊은 커플에게 좋은 장소가 될 거라고 말해줍니다.
若いカップルが バースデーを迎えるには、これ以上のところはあり ませんよ。
그렇게 오월 삼일 토요일 코난을 두고 나가는 빨간 자켓을 입은 란.
코난은 아가사 박사의 집에 놀러갔는데 티비에서 토요 화약의 화약고에서 옥토겐을 포함한 폭약이 도난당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코난은 플라스틱 폭탄이라며 큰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또 쿠로카와의 집에서 불이 났다는 소식도 듣게 되는데 갑자기 울리는 전화벨. 신이치를 찾는 전화, 상대의 목소리가 이상하다는 아가사 박사. 코난이 목소리를 변조해 전화를 받는데 뉴스에서 나온 폭약을 훔친 범인이 자신이라며 개인 휴대폰 번호를 묻고 가르쳐 줄 수 없다며 강하게 나가는 코난, 아니 신이치. 자신과 유일하게 연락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며 플러팅하는 범인. 코난은 결국 번호를 가르쳐 줍니다. 지금 휴대폰을 가지고 대무즈강 녹지 공원으로 오면 재미있는 걸 보여주겠다는 범인. 서두르지 않으면 아이들은 죽는다고 합니다. 메구레 경감에게 연락해달라며 급하게 나가는 코난. 드래곤볼 근두운 뺨치는 코난의 보드. 평화로운 대무즈 강 녹지 공원. 코난의 친구들 아유미, 겐타, 미스히코가 알씨 조종을 하며 놀고 있는데 멀리서 오는 코난, 알씨를 어디서 났냐고 묻고 수염 기른 사람이 폭격기라고 하면서 줬다고 말합니다. 폭탄이 설치되어 있다며 조종기를 빼앗는 코난. 떨어뜨린 조종기는 안테나가 부러졌고 갑자기 비행기가 낙하하는데 모두 피하라고 소리치는 코난. 코난은 급한 마음에 조종기를 만지다가 망가뜨리는데 할 수 없이 조종기를 무지개빔 운동화로 차 날려버리는데 그대로 폭발. 깜짝 놀란 사람들. 플라스틱 폭탄이라며 아까 본 뉴스에서 본 도난당한 폭약을 생각하는 코난. 이때 울리는 코난의 휴대폰. 신이치는 어떻게 된 거냐는 범인. 목소리 변조를 깜빡한 코난. 어디선가 코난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발언을 하는데 한시 정각의 베이카역 앞 광장에서 또 하나의 폭탄이 폭발한다는 범인. 장소까지 친절하게 말해줍니다. 신이치가 오지 않으면 코난이 찾으라고 말하고 코난은 자신이 어린아이라서 그렇게 말하면 잘 모른다며 힌트를 달라고 하는데 힌트를 더 주는 범인. 생각보다 범인이 꽤 순수합니다. 베이카역 앞 광장으로 달려가는 코난. 범인이 준 힌트대로 나무를 살펴보는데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하고 급하게 광장 옆 햄버거 가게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나무 앞 벤치 아래에서 분홍색 가방을 발견한 할머니를 발견한 코난. 분홍색 가방 안에는 아기 고양이가 있었고 할머니는 가방과 고양이를 안고 어디론가 갑니다. 갑자기 추리력 완충한 코난. 택시를 탄 할머니를 쫓아가는데 신호를 무시한 코난은 오토바이에 부딪힐 뻔하고 할머니를 놓칠 뻔하지만 드래곤볼 근두운 뺨치는 보드를 타고 쫓아가고 폭탄이 폭발하는 한 시 사 분 전 갑자기 보드가 고장나는데 형 같은 꼬마의 자전거를 빌려 다시 쫓아갑니다. 지름길로 돌아 겨우 택시를 멈춥니다. 할머니가 들고 있는 분홍 가방을 열어보니 이십오 초 남은 폭탄이 있었고 던질 곳을 찾아보는데 갑자기 시간이 멈춘 폭탄. 코난은 자전거를 타고 재빠르게 빈터로 향합니다. 멈춘 시간이 다시 흐르고 다행히 빈터에서 폭발하는 폭탄. 위력이 대단합니다. 한편 신이치의 생일 선물을 고르고 있는 란. 코난의 상황이 티비를 통해 방송되는데 병원으로 옮겨진 코난. 깨어난 코난에게 어떻게 된 일이냐며 다그치는 코고로. 의사 선생님은 아무 이상 없다며 내일 퇴원하라고 합니다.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달라는 메구레. 코난은 신이치의 휴대폰으로 범인이 연락한다고 말하는데 코고로는 휴대폰의 주인인 신이치는 어디 있냐고 묻고 신이치는 일이 있어 코난에게 부탁했다고 말하는 아가사 박사. 메구레는 사건에서 사용된 폭탄은 플라스틱 폭탄이라며 아마 토요 화약의 화약고에서 도난당한 폭탄일 것 같다고 말합니다. 타이머가 한 시 십육 초 전에 잠깐 멈춘 게 마음에 걸린다는 코고로. 메구레는 타이머가 고장이 났거나 범인이 어떠한 이유로 원격 조작을 했을 경우라고 하는데 일부러 신이치에게 전화한 점으로 봐서는 신이치에게 도전을 해온 것 같다고 합니다. 조사해보니 신이치가 해결한 사건의 범인은 현재 모두 감옥에 가 있다는 시라토리. 점점 미궁 속으로 빠지는 범인의 정체. 아이들이 그려준 초상화를 토대로 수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혀 짐작이 가지 않는 코난. 범인이 목소리를 변조한 점으로 보아 아는 사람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신이치가 지금까지 다룬 사건 중에 주목을 받았던 사건을 묻는 아가사 박사. 서타마시의 오카모토 시장의 사건이라고 답하는 메구레. 서타마시에 사는 스물다섯 살의 한 여자가 오카모토 시장의 아들이 운전하는 차에 치여 사망한 사건으로 단순한 교통사고인 줄 알았으나 신이치가 의문을 가지게 되는 바람에 다시 수사하게 되었고 잘못된 증거를 찾아내어 진짜 범인인 시장 오카모토가 실각되었고 그가 진행하고 있던 새로운 마을 조성 계획도 물거품이 되었다고 합니다. 오카모토 시장의 아들을 의심하는 시라토리와 메구레. 메구레는 범인에게 아이시카를 전달받은 아유미, 겐타, 미스 히코에게 범인 인상착의에 대해 다시 묻고 아유미는 향수와는 다른 달콤한 냄새가 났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돌아가는 코난의 새 친구들. 또 다시 울리는 핸드폰. 범인이라면 자신이 받겠다는 코고로. 발신자는 범인이고 신이치를 바꾸라는데 대신 코고로가 전화를 받고 범인은 토도 환상선에 다섯 개의 폭탄을 설치했다며 오후 네 시가 지난 시간 시속 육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주행했을 경우 폭발하며 일물까지 제거하지 않을 경우에도 자동 폭발된다고 말합니다. 힌트까지 주는 범인.
爆弾を仕掛けたのは
대체 뭔 말인 건지 힌트 맞냐며 전화를 끊는 범인. 환상선에 폭탄이라니 의심부터 하는 코고로. 범인은 진심이라며 본청에 전화하는 메구레. 코난은 범인의 목적이 궁금합니다. 지하철을 타고 집에 가는 코난의 새 친구들. 폭탄에 대한 정보를 들은 토도 철도 종합지령실. 전 차량을 세워서 차내 점검을 하자는 지령장 코스노키. 차를 세우면 폭탄이 터질 것이라는 통행부장 사카구치. 오후 네 시가 되기 삼 분 전. 사카구치는 역에 정차한 전철 포함 전 차량에게 멈추지 말고 칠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하도록 지시합니다. 즉시 방송하는 코스노키. 베이카역 통과, 긴급 사태로 모든 역을 정차하지 않고 그냥 지나치는 전철. 범인의 힌트를 알겠다는 코고로.
の言っていたバツバツのバツは座席の下か、あるいは網棚の上ですよ。
역시나 이 퍼센트 부족합니다.
そういえば歩君たち、米花町に戻るの に緑台駅から環 状線に乗ってるんじゃない。
코난의 새 친구들을 걱정하는 아가사 박사, 그리고 코난. 수상한 물건에 대한 방송을 들은 사람들은 어수선합니다. 아유미에게 연락하는 코난. 친구들이 환상선에 있는 걸 알게 된 코난은 친구들을 안심시키고 반드시 폭탄을 찾겠다고 합니다.
本庁 の中に合同対策本部ができた。
본청 안에 합동대책본부가 설치되었고 토도 철도의 지령실로 가겠다는 메구로, 코로고도 함께 갑니다.
わしは東都鉄道の指令室に行く。君も行くか。お供しま す。
네 시 삼십 분이 지났고 열차들은 정차 없이 달리는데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달릴 경우 폭탄이 폭발한다는 것은 이해하지만 일몰까지 폭탄을 제거하지 않았을 경우 폭발한다는 게 의문이라며 전철의 라이트에라도 관계가 있는 건지 궁금한 코난.
時速ろ くじゅっキロ時速ろくじゅっキロ 以下で走行した場合、爆発するというの仕掛けとしては理解できる。だけど日没までに爆弾を取り除かなかった場合も電車のライトにでも関係あるんだろう。
じゃあ車内から不審物は発見 できなかったんですか。
아직 폭탄을 발견하지 못한 토도 철도의 지령실. 승객들은 불안함에 술렁이기 시작하는데 한 시간 삼십 분 후면 일몰이고 폭탄이 폭발한다며 자신이 만든 스케이트 보드와 반대라고 하는 아가사 박사.
いちじか んはんほどで日没か。しかし日が 暮れたら爆発するな んて、まる でわしが作った スケボーと逆じゃ。あれは動力源がソーラーパワーじゃから、日が暮れたら動かなくなる。
太陽。
아가사 박사의 말에 힌트를 얻고 메구레에게 전화를 거는 코난. 추리력 완충된 코난은 폭탄이 설치되어 있는 장소를 가르쳐줍니다.
爆弾の仕掛けられてい る場所は環状線の座席の下でも 網棚の上でも車体の下でもありません。
몇 초 동안 빛을 쏘이지 않으면 폭발하는 장치로 되어 있고 환상선이 폭탄 위를 통과하면 빛이 가려지는 구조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려야만 폭탄이 다시 빛을 보게 되면서 폭발하지 않다고 하는데 환상선 선로에서 떨어지기만 하면 세워도 위험은 없다고 합니다.
ほんの 何秒間か光 が当たらないと爆発 する仕掛けにな っているんです。環状 線が爆弾の上を通過すると 全車両が通過するまで 何秒間か光が遮られるキロだと 秒速約じゅうろくて んななメートル、つまりにひゃくメート ル走るのにじゅう にびょうほどかかります。そのギリ ギリ爆発しない時間が、ですからすぐに環状線を 他の線に移してくださ い。環状線の線 路から離れさえすれば。
삼 분 뒤에 십일 호차를 시바하마역 화물선으로 넣으라고 지시하는 사카구치 부장.
そのまま減速して次の貨物駅で停止してくれ。ごじゅうごキロです。異常ありません。
그렇게 모든 열차를 환상선 바깥으로 빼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간신히 열차에서 내린 코난의 새 친구들. 일몰이 오기 전 폭탄을 제거해야 하는데 코난이 말한 단서를 따라 폭탄을 찾기 시작하고 폭탄 발견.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わかった。無事いつつの爆弾を回収したそうだ。
일 분 십오 분 전 신이치의 추리로 다섯 개의 폭탄을 회수했지만 설치되어 있던 폭탄은 도난당한 폭약의 양의 사분의 일이라며 아직 기뻐하기엔 이르다는 메구레.
日没 まであとじゅうごふん。危ないとこじゃった。 だが喜ぶのはまだ早 い。仕掛けられてい た爆弾は盗まれた 爆薬の量からしてわずかよんぶんのいちだそう。
나머지 사분의 삼은 아직 범인의 손에 있는데 코난의 병실로 돌아온 시라토리.
それじゃ あ残 りのよんぶんのさんはまだない。で、 どうだったかい？例の岡本市 長の息子浩平ですが、 今朝早くから伊豆 の方へ出かけていることが分かりました。
범인으로 의심하고 있는 오카모토 시장의 아들 코헤이의 행적을 보고하고 도난당한 나머지 폭약과 범인의 정체가 의문인 메구레.
問題 は残りの爆弾と 星の正体だ。 今分かっていることといえばでいないとい うことぐらいですかね。
범인은 환상선 다섯 군데 근처에 거주하지 않는다는 코고로.
ん？だってそうでしょう。もし爆発していたら、その時 キャリーケースの 爆弾のタイマーを止めたの も同じ理由だったんじゃないですかね。
지난 캘리 케이스의 폭탄에 타이머를 세운 것도 같은 이유라는데 코난은 코고로의 말을 듣고 근처 아동 공원과 맨션을
あそこの 近くにあったのは児童公園とマンション。
それだ。
기억해내고 코고로는 범인은 맨션에 산다고 합니다.
犯人はそのマンションに住んでいるん だ。よし、そのマンションに直行だ。
그 맨션으로 가보자는 메구레. 맨션을 조사하러 간 코고로와 시라토리는 허탕쳤고
空振り。ああ、マンションだけでなく。
ねえ警 部さん、環状線の爆弾はどういう ところに仕掛けられてい たの？
코난은 뉴스를 보며 환상선 폭탄은 어디에 설치되어 있냐고 묻는데 보통 주택가에 설치되어 있었지만 하나는 스미다 운하 다리 위에 설치되어 있었다는 메구레.
ん？いや、どう言って普通の住宅街だよ。 ああ、そうだ。一つだ け橋の上だっ たな。隅田運河の。木じゃない か。
그때 티비에 그 다리가 나오고
待 てよ、確 か守谷教授のギャ ラリーにこの写真が。
코난은 모리야 교수 화랑에 있던 사진이 생각이 나 코고로와 메구레에게 모리야 교수가 설계한
この橋、守谷教授が設 計したんじゃない？
そうだったかな。
다리라고 설명합니다.
その通りです。
평소 건축에 관심이 많았던 시라토리는 그 다리는 천구백팔십삼 년 모리야 교수가 설계해 만든 다리로 영국풍의 석조 다리인 점이 당시에 상당한 화제를 불러 모리야는 건축협회 신인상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 순간
ん？ 守谷定時の設計ですよ。その橋は昭和ごじゅうはちねんに完成したもので、 鉄橋ではな く英国風の石造りの橋であることが当時か なりの話題を呼び、 この橋の設計によっ て守谷定時は 日本建築協会の新人賞を取ったんです。随分とまあ詳し いんだな。建
放火事件の警視庁が。
뉴스에서 방화 사건이 보도되고 코고로는 산만해진다며 티비를 끕니다.
もういいだろう、気が散る。
そういえば、 あの放火された黒川邸の建物も 守谷教授の設計だったな。
방화 사건으로 뉴스에 나온 쿠로카와 저택도 모리야 교수의 작품임을 생각해낸 코난.
ねえ、 連続放火事件で 被害に遭った家って誰 が設計したんだろうね。
연속 방화 사건으로 피해를 입은 집들은 누가 설계했는지 물어보며 정보를 흘리는데 조사해보면 재미있는 일을 알게
調べてみたら面白いことがわかるかもしれないよ。
面白いことね。
될지도 모른다는 코난.
なんだって？
방화 사건으로 피해를 입은 집들은 모리야 교수가 삼십 대 전반 무렵에 설계한 것이라는 시라토리.
全 部守谷氏の設計。黒川邸をは じめ、水島邸、安 田邸、阿久津邸 と放火された邸宅は全て守谷。
우연이 아닐 거라는 코고로.
偶然とは思えませんな。
ひょっとして環状線 の爆弾も本当の狙いはあの橋だったりして。
환상선의 폭탄의 진짜 목적은 그 다리일지도 모른다는 코난.
あの橋？ あり得るな。
메구레는 범인은 모리야 교수가 설계한 것들을 노리고 있다는데 범인은 모리야 교수에게 원한을 가진 자이거나 질투하고 있는 자라고 말하는 코고로.
星 は連続放火事件の 星と同警部、警部、犯人 は守谷教授に恨み を持つ者か、その成功を妬んでいる 者です。 新一への挑戦は。その可能 性は高いな。
시라토리는 일련의 방화 사건은 모두 수제 발화 장치를 쓰고 있다며 지금 생각해보면 폭탄범과 공통하는 점이 있다고 말합니다.
私も同感 です。一 連の放火事件はみんな手製の発火装置を使ってました。今思えば爆弾犯と共 通するものがあります。
狙われたのは狙われたのはみ んなさんじゅう代の頃の作品 かさんじゅう代の 頃の作品か。
범인은 왜 모리야 교수가 삼십 대 무렵에 설계한 작품들만 노리고 있는 건지 의문인 코난.
よし、とにかく守谷教授に話を聞 こう。
모리야 교수에게 가보는 메구레.
森君、案内を。
코난도 동행합니다.
お、こら。この先がちょうど例の爆弾のタイマーが一 時止まったところですよ。
마침 폭탄에 타이머가 잠시 멈춘 곳을 지나는 일행.
お 粗末な爆弾のおかげで とんだ無駄な捜査をしちまったよ。
아동 공원을 지나면서 반짝 빛나는 가로등을 발견하는 코난. 모리야 교수를 만나 이야기를 하는데 짐작가는 인물이 있는지 물어보는 메구레.
な るほど、 確かに偶然にしては出来すぎてますな。 そのようなことをする人物に心当たりはありませんか？
코난은 모리야 열 살 때 사진에서 그의 부모님을 만나게 됩니다.
そうです な。それは私が
守谷教授のお父さんって随分立派な人なんだね。
모리야 아버님도 주로 영국에서 활약하신 멋진 건축가였다고 말하는 시라토리.
世界的に 有名な建築家だったんだよ。主に。別荘が火事になって母も一緒でした。
십오 년 전 별장의 화재가 나 돌아가셨다는 모리야 부모님.
この屋敷はその時遺産と
시라토리는 그때부터 모리야의 설계가 갑자기 각광을 받게 됐다며 날카로운 질문을 하는데 갑자기 달콤한 냄새를 맡은
その頃からでしたよね、守谷さん。 あなたの設計が急に脚光を浴びるよう になったのは。
この匂い、まさか。
코난은 모리야의 화랑으로 가고 모리야의 삼십 대 무렵 작품들을 다시 하나하나씩 살펴봅니다.
さんじゅう代の頃の作品は他だ。黒川邸、水島邸。
한 사진 앞에서 멈춘 코난.
間違いない。
지난 모리야와의 대화가 생각나는데 추리력
若い子は まだまだ未熟でね、あまり見ないでください。
そんな ことがあり得るのか。
완충 코난.
しかし、あの匂いは。
코난은 화랑에서 전에 왔을 때 못 봤던 책상을 발견하고 책상 위에 써있는 내 환상의 뉴타운 서타마시.
この前、この前来た時 こんなもんあったっけ？我が幻 のニュータウン西多摩市。そういえば。
지난 오카모토 시장의 실각으로 진행되고 있었던 서타마시의 새로운 마을 조성 계획이 물거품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생각나는데 이 모든 게
この事件に よって岡本市長は失脚。 彼が失脚。彼 が中心となって 進めていた西多摩市の新しい町づく りの計画は一から見直しとなったんだ。
そうか、この計画を立ててたのが守谷教授 だったんだ。
모리야의 계획이었단 걸 깨닫는 코난. 덮여있던 천을 걷어내고 시메트리의 뉴타운 조형물을 봅니다.
完全なシンメトリー のニュータウンだ。
조형물에서 모리야 집으로 올 때 아동공원 옆에 화려했던 가로등과 같은 가로등을 발견하고 범인은 역시 모리야라고 말하는데 아직 물증이 없는 코난.
あの児童公園の街灯と同じだ。 そうか、それであの時。やっ ぱり犯人はあの人だ。
코난은 또 다른 방에 들어가 책상에서 라이터를 발견하고 모리야는 아직 짐작가는 사람이 없다고 하는데 갑자기 울리는 메구레 폰, 발신자는 신이치.
そうですか。心 当たりはありません か。ちょっと失礼。はい、めぐれ。おお、工藤君。
지금 바로 화랑으로 모이라고 합니다.
うん、わかっ た。今すぐギャラリーに集まればいい。
わかり ました。
잠시 서재에 들리겠다는 모리야.
その前に ちょっと書斎に寄っても構いません。
서재에 들어간 모리야는 라이터를 가지고
もちろんですよ。
こちらです。
화랑으로 모두를 안내합니다.
ギャラリー はにかいになっています。
천이 거친 뉴타운 조형물을 발견한 모리야는 화가 나고
さあどうぞ。
目黒警部、皆さんにも聞こえるように覚醒 ボタンを。
신이치는 메구레의 스피커폰으로 이번 사건 범인의 정체에 대해 말하는데 갑자기 범인은 시라토리라고 말하는 코고로.
俺にも分かったぜ。犯 人はあんただ白鳥刑事を尊敬 していたあんたは、その死に不審を持ち、直後から脚光を浴び出し た息子の守谷 教 授を疑い始めた。
모리야 교수의 아버지는 존경했던 시라토리는 그 죽음의 의심을 가지고 그 시기 때부터 각광받아온 모리야 교수를 의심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하면서 폭탄범에게 전화가 왔을 때마다 항상 자리에 없었다고 하는데 코고로와 다른 생각을
もしかしたら火を つけて殺したんじゃないかってな。 そう決めつけたあんたは、爆弾ハ ンターの電話の時は いつもいなかった。
この一 連の事件は守谷教授に恨みを持つ者の犯行じゃありま せん。
가지고 있는 신이치. 이 사건의 용의자는 바로 모리야 교수라고 말합니다.
犯人は最近放火されたよんけんの家。建築家とし て父親の才能を受け継いだ守 谷教授はさ んじゅう代初めという異例の若さで建築界にデビューした。
아버지의 재능을 이어받은 모리야는 삼십 대 초반 젊은 나이로 건축계에 데뷔했으며 환상선 다리 설계로 건축협회 신인상까지 받았는데 어느 날 문득 젊었을 무렵 작품에 일부를 말살하고 싶어졌을 거라고 말합니다.
環状 線の橋の設計で日本建築協会の新人賞を取った。その後も数々の 新しい建築を生み出し続けた守谷教授は、ある時不意に、 いや、前からそう思っていたのか、若い頃の作 品の一部を抹殺したくなった。
지난 파티에서 모리야가 했던 말을 되새기며
今の若い建築家の多くは美意識が欠けています。もっと自分の作品に責任を持たなければいけないのです。
그 말을 실행한 거라고 패널 사진을
つま り、あの言葉を 実行したんです。
そういや、そんなこと。
봐달라는 신이치.
ちょっと。
まず黒川邸、水 島邸、安田 邸、阿久津邸、そして 橋をよく見てください。
쿠로카와 저택, 미즈시마 저택, 야스다 저택, 아크스 저택, 그리고 다리 사진을 보면 모두 영국 고전 양식품 건축이지만 완전한 시메트리 양식이 아니라며 피치 못할 사정으로 그렇게 설계했을 거라는 코난.
いずれも 英国古典様 式風の建築ですが、何か気づかれたこと。完全な シンメトリーになってない。そう、微妙に左右対称とは なっていません。 おそらく建 築主の注文か、建築、それは完全主義 者の 守谷教授にとって我慢のならな いこと。
완벽주의자 모리야는 참을 수 없었고 오랜 시간 공들여온 서타마시의 새로운 마을 조성 계획까지 물거품이 되면서 더욱 화가 났고 신이치를 통해
長い時間かけて完成し た西多摩 市の新しい街づくりの計画が、市長 の逮捕によって 突然中止になってしまったんです。
そう か、これも守谷教授の設計だったんですね。
복수를 하고 방화와 폭발을 위장하려고 한 것이라는데 캘리 케이스에 폭탄 타이머를 세운 것은 아동공원에 있던 가스등 때문이라며 그 가스등은 뉴타운 서타마시의 심벌이 될 예정이었던 작품으로 부수고 싶지 않았던 거라고 추리해냅니다.
教授は俺に挑戦し、高校、そしてあの時、キャリーケ ースの爆弾のタイマーを止め たのは児童公園にあった ガス灯のためです。あれはニュータウン西多摩市のシンボルになるはずだったもの。教授はこうしたくなかったんです。
신이치의 추리를 듣고 증거가 없다며 웃는 모리야.
面白い。
증거는 모형 케이스 뒤에 있다는 코난. 모형 케이스 뒤에 폭탄범의 변장 도구가 있었고 서재 금고에 있어야 할 물건들이 왜 여기에 있는 거냐며
バカ、それ は書斎の金庫に。
道具、本当は金庫の中に隠してあるんだね。
모리야는 당황해하는데 모리야의 입으로 증거가 있는 곳을 말할 수 있도록 유도해냅니다.
これ僕のメガネなんだ。
모리야를 체포하려 들자 이 저택에 폭탄을
守谷 教授、署までご同行。
動くな。僕とこの屋敷に仕掛けた 爆弾を爆発さ
폭발시키겠다며 협박하는 모리야.
しないよ。
폭탄에는 기폭 장치 전지가 없다며 폭발하지 않는다는 코난.
爆 発しないよ。だってその起爆装 置、電池がない。
バ、バカな。い、いつの間に、なぜこれが起爆装置だと分かった。
아유미가 말했던 달콤한 냄새는 파이트 냄새였고
い、いつの間に、 なぜこれが起爆装置だと分かった。
だっておじさん、ライタ ー使ってないじゃない。
모리야는 라이터 대신 성냥을 사용하는데 서재에 라이터가 있는 게 이상했다는 코난.
パイプに火をつけるのも長いマッチだった し。あゆみちゃんが 言って
바로 체포되는 모리야.
したと 思ったら大間違いだ。
하지만 전부 해결된 건 아니라고 하는데 말살하고 싶어하는 건물은 하나 더 있다며 베이카시티 빌딩을 보는 코난.
私が抹殺したかった建物は もう一つあるんだ。予算がなく なるというバカバカしい理由のためにね。
건축 예산이 없어진다는 어처구니 없는 이유 때문에 최대이며 최저인 작품이라고 말살하고 싶다며 오후 열 시에 폭발한다는데 그냥 그것들을 설계한 자기 자신을 말살하는 게 어떨지.
私 の最大にして最低の作品だ。 君たちに私 の美学がわかるまい。さて、じゅうじまであといっぷん。 じゅうじまであとい っぷん。
그 시간 베이카시티에 도착한 란. 코난은 전화에 당장 그곳을 빠져나오라는데 그 순간 폭발해버린 폭탄. 개빡치네요. 빡친 코고로는 모리야의 멱살을 잡는데 로비의 출입구와 비상구를 막았을 뿐 재미있는 건 이제부터라 말하는 모리야.
まだあそこのロビーの出入り口と 非常口を塞いだだけだ。お楽しみ はこれからだよ。おい工藤、どうせ どっかで聞いてるんだろ。
신이치 보고 당장 달려가지 않으면 여자친구를 잃을 수 있다고 합니다.
早く行かないと大事なガールフレンドが バラバ ラになってしま うぞ。
폭력도 아까운 모리야.
あ、あ、
그 순간 코난은 모리야에게 올라타 안주머니에 있는 설계도를 낚아채고 신이치에게 전해주겠다는 코난.
待ちなさい。今爆弾 処理班を出動させるから。
폭탄 처리반을 보내겠다는 메구레. 폭탄 처리반을 어떻게 기다리냐며 달려나가는데 모리야는 신이치를 위해 삼 분의 시간을 만들어줬다며 차분히 맛보라고 코난에게 전해달라고 합니다.
工 藤に会ったらこう言って おき、お前のためにさんぷんってやった。じっくり味わえってな。待ちなさい、コナン君。
코난을 쫓아가는 메구레.
シアトル君、森谷教授を頼む。
그 모습을 보고 쳐웃는 모리야. 베이카시티 빌딩에 있는 폭탄은 하나씩 폭발하고 사람들은 대피합니다. 소방차, 경찰차, 구급차 출동. 란을 찾는 마음 급한 코고로와 메구레. 그리고 코난, 아니 신이치. 무너진 건물 안으로 란을 찾아 들어가는 코난. 건물 안은 깜깜한데 무서워 울고 있는 한 여자를 달래는 상여자 란. 갑자기 울리는 전화 벨소리. 란은 전화를 받고 신이치입니다. 이런 게 빨간 실이 연결되어 있다는 건가? 란은 항상 중요할 때 옆에 없다며 이제서야 눈물을 흘리는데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막힌 비상문 바로 앞까지 와 있는데 문이 휜 것 같아 못 열겠다는 신이치. 로비 안에 이상한 게 없냐고 물어보고 란은 의자 및 분홍색 쇼핑백을 발견합니다. 그건 바로 폭탄. 건물 안 사람들은 동요하는데 폭탄이 폭발하기까지 남은 시간 사십이 분. 폭탄이 터지는 시간 공공 시 삼 분.
お 前のためにさんぷんかん作ってやった。
모리야가 말한 삼 분이 이것인가?
じっくり味わえ。
なんださんぷんって。
무너진 쓰레기로 막혀서 오 층 로비로 올라가기까지 시간이 걸린다고 하는데 앞으로 십팔 분 뒤면 터지는 폭탄.
で埋まっていて、
란에게 코난은 가위가 있냐고 물어보고 란은 바느질 세트 가위가 있다고 하는데 모리야 안주머니에서 가져온 폭탄 설계도를 보고 란에게 함께 폭탄을 해체해보자고 하는데 란은 비상구 앞으로 폭탄을 가지고 옵니다.
ソーイングセットのハサミな ら持ってるけど、 どうすんのよそんなもん。電話しながら じゃうまくできないよ。今そっ ち行く。オッケー、 準備できたわよ。
상여자 란. 설계도를 보고 천천히 설명하는 코난.
上持ち上げれば外
설명대로 침착하게 하나씩 해체하는 란.
外したよ。
노란색 줄을 끊자 다른 곳에 폭탄이 터지는데 코고로는 더 불안하고 모리야에게 어떻게 하면 폭탄이 멈추냐고 묻는데 모리야는 그건 특수한 폭탄이라며 마지막 한 줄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あれは特 殊な爆弾でな。たとえ解体できても最 後の一本が運命を分け る。最後の。
폭탄을 침착하게 해체하는 란과 신이치.
の黒いコードを 切ればタイマーは止まる。
마지막 검은 코드를 끊었지만 시간이 멈추지 않는 폭탄.
黒いコード切ったけ ど止まんない よタイマー。
그리고 빨강과 파란 코드가 남았다고 말하는데 설계도에 없는 코드.
それにこの
그 사이 간신히 열린 사 층 통로.
階段の通路。
폭발까지 남은 시간 사 분. 란을 구할 거라는 코고로. 그 모습을 보며 불쌍한 아버지의 사랑이라며 건축과 인생에는 사랑은 필요 없다고 말하는 모리야.
父親 の娘への愛か。建築に愛は必要ない。人生にもな。
俺をはめるため にわざと設 計図ににほんのコードを書かなかったんじゃ。
빨간 코드와 파란 코드를 두고 고민하는 란과 코난. 삼 분밖에 남지 않았는데 갑자기 울리는 종 열두 시가 됩니다.
新一、
갑자기 신이치를 부르는 란.
ハッピーバースデー新一。
생일 축하한다고 말해줍니다.
だって もう言えないかもしれないから。
여기서 눈물 찔끔한 나 자신. 건물이 흔들리고 신이치는 마음이 아픈데 모든 걸 포기하고 좋아하는 색깔의 코드를 끊으라는데 폭발해버리면 어떻게 하냐는 란에
でももし外れてたら。
構やしねえよ。どうせ時間が来た ら無駄物だ。
신이치는 어차피 시간이 다 되면 폭발하니 상관없다고 말합니다.
だったらおめえの好 きな色。心 配すんな。
걱정하지 말라며 쭉 여기에 있어줄 거라고 말하는 신이치.
おめ えが切り終わるまでずーっとここにいてや。死ぬ時は一緒だぜ。
감동 눈물 괄괄. 더 무너지는 건물.
新一は赤と青どっちが好き？
란은 신이치가 좋아하고 신이치와 자신의 행운의 색깔인 빨강을 선택하려는데
ほら これ見て、私も新一もごがつのラッキーカラーは赤なの。だからもうこれっきゃないよ。
코난에게 다가온 구조원. 안에 사람들이 있다고 구해달라고 하는데 그때 코난은 모리야가 말한 삼 분을 되새깁니다.
お前のためにさんぷんかん 作ってやった。じっくり味わえ。
そうか、あれは俺の 誕生日をさんぷんかん味わ えってことだったんだ。
생일을 삼 분간 맛보라는 뜻이란 걸 알아챈 코난. 그리고 생일 선물에 대한 정보도
確かあの時。
ああ、 それは楽しみですね。
모리야에게 흘린 것을 기억해내는데 그 순간 폭발한 폭탄.
白地で赤い色が好きなんです。
빨강은 함정이라며 파란 코드를 끊으라고 외치는 코난. 삼십 초가 남은 시점 아직도 고민하는 란. 과연 란은 무슨 색의 코드를 끊었을지. 코드를 끊었고 타임이 멈추고 잠잠해집니다. 파란 코드를 끊어 사람들을 구한 란. 당황한 모리야. 무사한 란을 보고 우는 코고로. 란은 어수선한 상황에서 코난을 발견하는데 코난에게 신이치를 못 봤냐고 물어보고 아까까지는 있었는데 없어졌다며 신이치가 란이라면 빨강을 선택했을 텐데 파랑을 끊었을까라며 궁금해했다고 말하는 코난.
コナン 君心配して来てくれたんだ。ね、コナン君、新一見なかった？あれ、さっきまでいたんだけど。もうせっかくプレゼントか。ランなら絶 対ランなら絶 対赤いコードを選ぶと思ってたのに、なんで青いコードを切ったんだろう。だって 切りたくなかったんだ。
빨간 실은 신이치랑 이어져 있을지도 모른다며 끊고 싶지 않았다는 로맨틱걸 란.
赤い糸 は新一とつな。
명탐정 코난 시한장치의 마천루는 단순한 추리물이 아니에요. 범인을 찾는 과정도 치밀했지만 진짜 몰입됐던 건 마지막 란이 두 개의 선을 앞에 두고 선택하는 순간이었죠. 폭탄보다 더 무서운 건 그 짧은 순간 안에 담긴 마음, 그리고 믿음이었어요. 신이치는 멀리서 란을 도와주며 말하죠. 시간이 다 되면 어차피 터져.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걸 골라. 그 말 속엔 모든 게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지켜주고 싶은 마음, 함께하고 싶은 진심. 그리고 란은 자신과 신이치의 행운에 새긴 빨강이 아닌 파랑을 선택해 제거했는데 이때 신이치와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으니 자르기 싫었다는 란을 보면서 저런 순수한 사랑도 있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이 극장판 일기에서 코난은 두뇌보다 마음으로 움직였어요. 진짜 시한장치는 폭탄이 아니라 우리의 관계 속에서 언제든 터질 수 있는 감정들이 아닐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